내 친구가 나중에 파이어폭스 스티커를 이제 뭐지 얼굴에다가 눈 두 개 박고 하겠지 또.
아, 제발 메르디 같은 짓 하지 말라고 전해줘.
응? 너요, 너. 너요. 네 파이어폭스 머리에다가 스티커 붙여잖아. 응? 스티커 붙여서, 아, 스티커로 진짜 사람 얼굴 모양 한 사람도 있거든? 어, 봤었어?
나 왼쪽 한 파티.
따라하지 말라고. 어? 너 TV에서 나오는 거 그런 거 따라하면 그러면 안 된다.
왼쪽 한 파티.
야,
어, 밑에 있네.
우리 발 아래. 어.
아래. 우리 바로 아래 하나. 당근 수호자? 당근의 수호자라고? 아니, 어떻게 스킨 이름이 당근 수호자? 응? 당근? 당근. 위험하면 당근은 드세요. 씨. <laughs>
네, 오리야, 네가 내린 쪽 조금 위험한데?
응? 나 여기 있는데?
아, 너 내린 쪽 조금 위험해. 애들 그 부분에 있거든.
위험하다고?
애들 네 주변 라인에 있어.
위험하다니. 야, 주변 아이에 있다고? 난 잘 모르겠다. 쌍검지 캐리. 그 와중에 누구 이터널 리턴하고 있다. 그. 뭐야. 좀 참아봐. 응. 싸움을 참아주세요, 제발. 그러니까 너가 메카시티에서도 광탈하고 다니는 거지. 어, 뭐야, 모드 반응.
보드,
내가 말했잖아, 그 주변에 있다고, 이것들아.
응. 야,
<laughs> 아니, 말을 해줘도 애들이.
마인. 오, 저격. 와, 잠시만.
아, 잘랐어.
메르디도 잘릴 예정인데?
잘랐는데? 어디 있음?
제 앞에.
응, 잘랐어. 어? 아이, 내가 개피 만들어놨는데, 이 개.
<laughs> 아니,
또 뺏겼어.
아, 나 진짜.
대체 몇 번 뺏기는 거야?
오늘 한 번이요.
내가 머리를 세 대나 갈겼는데,
오늘 한 번 뺏겼.
4번이라고? 내 저번에 뺏긴 건 뭐지?
아니, 저번이랑 오늘이랑 같이 카운트하면 안 되지.
응? 나 되게 좀 억울해. 나 머리 세 대 맞췄는데 킬 뺏겼어. 맛있다 나와. 맛있다 나와. 어떤 놈이야?
뭐지?
짬뽕 나와.
누구랑 대화하고 있는 거야?
친구분이랑.
어, 디코, 지금 따로 디코 중. 아니야, 친구 말고 또 다른 친구 하나 더 있어.
어쨌든 친구는 친구잖아. <laughs>
어? 큐바 미안한데 니 말하는 거야.
아, 응, 맛있대.
응? 니네, 여기 니네 말하는 거야. 니네 말하는 거라고. 어? 내가 너를 얼마나 애지중지하게, 아니,
오, 변신차.
짬뽕을 구워서 먹는다고?
누구 있어?
응, 아까
아, 있네.
어, 변신차 있잖아, 지금.
걔네 팀 변신차 있잖아.
저기 가라곤으로 가네.
응, 빠져버렸다. 에라이.
또 뺀다. 다리 쪽으로 빼나? 아닌데? 얘네 다리로 안 뺐는데, 얘?
허리케인.
오케이 데스.
얘 1코어 있다, 허리케인.
보트한테 선물을 받았나봐. 여관으로 들어가겠지?
아니, 안 들어갔어.
이걸 안 들어갔다고?
음. 야, 버스 뒤에 와봐, 버스 뒤에. 허케.
변신차 탔네. 베르디 쫓아가는 중.
아우, 까비.
자, 한 대. 머리 맞았어. 터졌어. 개피. 완전 개피. 잘랐어. 얘 게임 포기한 거야?
맛없어.
맛없어? 젠장, 맛없다니. 너무 불쾌한걸? 내가 그렇게 열심히 잡았는데 맛이 없는 거래. 짜증나. 그 와중에 여기, 이거는,
아니.
여기 시청에 누구 내렸었네, 근데.
응, 누가 내렸던 것 같아.
응? 뭐이 파폭은. 어, 큐브다. 안녕, 큐브야. 어, 농담이고.
응. 아니, 이 봇들 대체 움직임이 왜 이런 거야?
늘 움직임이 제일 불합니다.
왜 이래, 이거? 뭐 꽈배기야? 왜 이래? 봇들 움직임이 이상해. 어? 뭐라고? 그거야? 관전다고? 왜 그런 심한 짓을 하고 있죠? 응? 왜 그런 심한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왜 나를 관전, 어? 따봉은 나만의 권리라고. 아씨. 건하면 어디 있다는 거지? 아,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어, 자기장 너무 빨라요. 잠깐만. 어? 뭐가 스친 간다고? 아주 간혹 캐시 평타가는 애도 있어. 잠깐, 캐시 스증? 음? 나쁘지 않은데? 뭐야, 방금 잠깐만. 뭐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카타.
카타가 있다고? 아, 보급 먹은 팀이구나.
여기 있다, 여기.
음.
안 내렸어, 아직.
아, 있네. 벽 사이에 있네. 날아간다. 뭐야.
뭐야?
쭉 떨어졌는데?
야, 얘 그거다. 그거 걸렸다. 얘 더 걸렸다.
저건 메르디가 컷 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히바리 반피.
응.
히바리 개피. 아이고.
오로라.
오로라?
오케이. 카타 기절. 카타와 컷. 건너편에 오로라.
오로라 반피.
인. 오로라 개피. 카타 또 있는데 저기? <laughs> 딴 팀이 있는데 카타가?
나 팀이다. 그러면 우리는 그냥,
아니, 상자 좀 먹고 싶다고. <laughs> 와, 이거 점프대 언제 사라져?
나 저 코어 먹을래.
어, 사라졌다.
얘는 맛있는걸? 야, 다 먹었당.
진짜. 아이, 진짜 좋아요 눌렀네.
<laughs> 아, 좋겠당. 어, 포결?
아, 포결.
포결.
뒤진다.
집안이야?
뒤진다, 포결.
집안이네. 집안, 집안, 집안. 친구야, 거기 구석에 있어도 세노한테 다 맞아.
너 한 번만 포결 쏴봐. 너 한 번만 더 나한테 포결 쏴보라니까? 왜 안 쏴?
미스겠다. 나왔다, 기절했다, 안녕. <laughs> 와, 얘도 맛있는데.
저기 누르면 누르. 잠깐만.
메르디 갖다 폴 있는데, 여기.
나 갖다 버렸어.
그래? 그럼 저거 내가 먹어야지.
저기 떨어져 있는 건 전 누구야?
변신차?
아, 잠깐만. 저기 아저씨, 혹시 사람이신가요?
네, 저기 변신차 사람이에요.
여기 아까 뭐가 떨어졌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응?
아, 사람이네, 이 개나리. 일로와. 일로와.
<laughs> 개나리.
아, 히드라, 개. 야. 좋아, 지금이다.
現時点でおよそ半数の選手が生き残っている ようです。
도망쳐.
아서 반피? 아서 개피?
みんな優勝目指して頑張っていますね。
빵, 터졌다. 뭐야.
아서 컷당했고.
여기 뭐 벤치 하나 오는데?
근데 내 앞에 카타가 있어. 아서 파일럿 개피인데! 이걸 못 잡아! 왜? 어디 갔어? 우리 아서 파일럿 이 근처에 있을 텐데.
나 지금 못 보는데?
미스겠다. 오케이, 한 명 기절.
갖다,
카타 파일럿 어디 있어? 잡았어? 잡았네.
응, 잡았어, 잡았어.
여기 1코 남아.
어, 야, 메카 탔다, 누구, 여기. 초록핑.
오케이.
한번 봐봐. 탄 거 아니면 내렸거든?
확인.
내린 거 같은데. 아니, 빼.
응.
빼봐. 어, 탄 거 아니면 내린 거여서 어차피.
카타만 잘랐으면 됐다.
그리고 아까 벤시차 하나 뭐냐. 아까 우리 사이드로 해서 갔거든, 누구?
응. 여기 메르디 뒤쪽에 있는 애 얘인 것 같은데?
다른 팀 하나 있고.
메카 내린 애가? <laughs> 넌 뭐니?
어, 아니에요, 그걸? 벤시차 방금 아래쪽에.
어, 뭐,
저기 있네. 내 앞에. 저기 멀리.
멀리? 나 자기장 들어가지 뭐.
갈까? 들어가자.
들어가려는데 앞에 보급 떨어졌다.
언제 이렇게 자기장이 이렇게 멀어졌지? 언제 이렇게 자기장이 멀어졌대?
그래서 아파요.
아픈 수준이 아닌데요? 잠깐만, 야, 나 뼈 녹는다, 뼈 녹는다. 뼈가 녹는다, 지금.
야,
와, 메카 뼈대가 녹아요.
르르륵,
순간이동 써. <laughs>
어?
르르륵.
있으면서 온 거야, 이게.
이코.
이코.
으흠.
내놔. 야, 개.
<laughs>
내놔. 자, 몸멸교환이다.
아니. 응? 여기도 보급이 있는데?
여기엔 아무도 관심이 없었나 보지.
그런 거 같아.
아, 그리고 저기 누구 뭐 탔다.
뭘 탔다고?
내 앞에. 아, 야, 내렸다.
내렸어?
잘랐어.
ほんの一握りの 選手しか残っていません。
뭘 잘라?
さて、優勝ト
아, 히바리.
야, 개나리야, 이리 와봐.
ロフィーは誰の 手に渡 るの でしょうか。
어딨어? 어딨냐?
진짜는 히바리 잘랐네. 쟤네들 다 잘렸나 보다. 관전 이쪽으로 다 쏠렸는데?
응? 그러게 왜 보스에 눈이 멀었니, 친구야? 이건 내가 너를 위해 잘라줄게.
응? 뭐라고? 나 전화 안 돼.
남은 애들은 어디 있을까요?
응? 응, 나 가서 폰 바꿔야 돼. 폰 바꿔야 된다고.
뭐야, 님도 오늘 폰 바꿔?
응. 메르디 폰 바꾼대. 나는 거의 뭘로 바꿨어?
나도 오늘 폰 바꿨는데.
너도 플립 써?
나 오늘 약정 끝나서. 나 V50인데?
아, 엄마가 쓰고 있는 기종에서 최신 기종이.
님들 그리고 이 근처 좀 한번 보지? 이거 사이드에 있을 거거든, 분명히.
싫어.
뭔가 여기 왜 여기서 냄새가 나냐?
아, 이거 8,000원 비빔국수 참치컵밥 머시기.
이 사이드 냄새 안 나네? 그니까.
<laughs>
컵밥, 참치컵밥.
나인다까라.
뭐야? 메카초기하다.
안녕, 케케야. 여기 숨어 있었어. 너 왜 가만히 있어? 옷이야, 사람이야?
튕겼니? 튕겼네, 튕겼네. 뭐야?
얘 무빙 오지게 치고 있는데?
사람, 아니야, 보시야, 봇,
<laughs> 얘 뭐야? <laughs>
보시야, 봇, 보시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로라.
아이, 나, 아이, 아이, 나 너무 어이가 없어.
저기 있다.
<laughs>
야, 오로라, 여기, 여기 뒤, 여기 뒤.
예이.
초록핑. 난, 여기 언덕 넘어, 언덕 능선 뒤. 하하, 내려야지.
죽었어.
안 되겠다. 오로라, 내가 너의 정신적으로 계승해주마. 내가 오로라가 되겠어.
죽었다니까?
어? 내가 계승했어. 괜찮아. 메카 내가 NTR 했어.
<laughs> 끝났다.
これからが最も緊
아이.
<laughs>
本当
<laughs>
に素晴らしいです。こんなに簡単に優勝しちゃうなんて尊敬します。
끝나버렸다.
진짜.
어.